네, 세상에서 가장 광활한 말 로키앤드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체이스 역의 이승준입니다. 오늘은 우리 마일로 주니어 역의 김채승 배우, 그리고 니키 역의 박경호 배우의 마지막 공연인데요. 어, 감사한 인사 말씀을 전달을 하기 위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우리 마일로 주니어 김채승 배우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콘서트 뮤지컬 트루스토리의 마일로 주니어 역으로 마, 마일로 주니어, 데이빗, 잡화점 주인, 어른 늑대, 경찰관으로 참여했던 김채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선 어, 너무 너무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이 안 그래도 짧은데 더 더 짧게 느껴졌을 만큼 너무 행복한 이렇게 관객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공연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대표님, 그리고 멋진 글 써주신 작가님, 좋은 곡 써주신 작곡가님과 저로 인해 많이 고생하신 안무 감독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 무대에서 계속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랑 같이 너무 고생해주시고 함께해주신 세션분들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배우 형들, 성필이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뮤지컬을 하면서 제가 관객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는 극은 처음 경험해보는 거라서 굉장히 낯설기도 했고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 항상 관객분들께서 어, 되게 좋은 에너지 저희에게 주시고 앵콜을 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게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너무 행복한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 칠월부터 팔월까지의 이 여름이 평생 잊혀지지 않을 뜨거운 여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 관객분들 아니었으면 이렇게 행복하진 않았을 것 같고요. 너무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제가 할 말을 머릿속에 열심히 그려왔는데 아, 생각이 여기 서니까 너무 긴장돼서 <laughs> 잘 안 나네요. 네, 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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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드리고, 이 마일로 주니어라는 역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도 많았고 저랑 너무 다른 결도 많았고 하는데, 항상 이 역을 공부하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언젠가 또 로키앤드에서 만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삼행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네, 트루스토리는 누군가가 할 것 같아서 제가 이 극장 예그린으로 삼행시를 한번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운 띄워주시면 제가 재밌진 않더라도 잘 해보겠습니다. Yes, my dear! 그리울 겁니다. 너무 행복했던 기억만 가슴속에 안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엽네요. 삼행시. 자, 그리고 오늘 또 막공인 우리 니키 역의 박경호 배우 오셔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니키 트루스토리에서 니키 역을 맡은 박경호라고 합니다. 어, 일단 뭐 저희 이 극을 써주신 작가님, 그리고 음악을 만들어주신 작곡가님, 또 작가님, 아, 뭐야, 그 저 연출님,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 또 음향 정말 너무 잘 잡아주셔가지고, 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진짜로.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 조명, 네, 정말 한치 흔들림도 없이 항상 저희를 빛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 세션분들 특히 정말 너무 프로지 않나요? 근데 너무, 정말 너무 다 프로들이셔가지고 저희들은 항상 다 맞춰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또 드립니다. 고생하셨고, 그리고 또 저희 뒤에 무대 감독님, 또 분장쌤, 네, 정말 감사드리고, 또 위에 또 대리님, 또 저기 무감님 또 계시네요. 네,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 배우들 정말 이거 준비하면서 정말 재밌게 준비했어요. 딱 첫 노래를 들었을 때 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저희 다 같이 야, 우리 진짜 이 로케인데 와 있는 것 같다. 진짜로 눈이 내리고 막 그런 그런 게 진짜 눈에 보였어요. 그, 그럴 정도로 정말 첫 곡부터 너무 느낌이 좋았고 그렇게 정말 재밌게 준비를 해왔었어요. 그래서 하고 그렇게 극을 올렸는데 이렇게 뭐 정말 매 회차마다 정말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도 할 말을 준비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감사드리다는 말밖에 지금 생각이 안 나서. 아, 그리고 니키, 정말 니키를 준비하면서 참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뭐 다 어렵겠지만, 네, 저는 제 캐릭터 어려웠어요. <laughs> 어려웠는데 뭐가 어렵냐면 뭔가 이런 그 영혼에 동화되는 늑대의 영혼에 약간 그런 게 너무 어떻게 보면은 영적인 거잖아요. 그 저희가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그런 것도 되게 막 어려웠고, 아무튼 근데 니키라는 캐릭터가 정말 전 너무 재밌고 너무 사랑스러웠고 정말 재밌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어려웠던 거랑 별개로. 그래서 진짜 정말 길이 길이 남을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아까 채승 배우가 말했지만 이런 형식의 뮤지컬이 없잖아요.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이런 형식의 뮤지컬이 많이 없을걸요? 네, 진짜 많이 없고 저 처음이라서 이 처음에는 많이 궁금했어요. 어, 이렇게 어, 좀 부담되기도 하고, 왜냐면 관객분들이랑 막 이렇게 막 소통도 해야 되는데 연습실에서는 막 저희끼리 막 인사하면 아무도 박수를 <laughs> 쳐주지 않잖아요. 그럼 막 어색한데 근데 이렇게 막, 막 인사하고 막 하는데 막 쳐주시니까 오히려 그게 막 진짜 정말 에너지가 와서 막 저희도 막 더 신나가지고 막 힘있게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이 여름 같이 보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앉아 앉아 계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까 예그린으로 하나 삼행시 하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언제요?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네, 두 배우 저희 지금까지 럭키앤드 마을 삼 인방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무대 인사고요. 그냥 가면 아쉽잖아요. 그죠? 예, 카메라 잠시.